안녕하세요, 차서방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만나보실 차량은요, 그랜저IG 차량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차서방에서 그랜저IG 차량 굉장히 많은 업로드를 했었는데요. 제가 촬영해본 그랜저IG 중에서 추가 옵션으로만 따지면은 가장 많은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제 찐 풀옵션 그랜저IG 차량이 나타났다고 보셔도 되실 것 같아요. 간혹 고객님들께서 삼 점 영 그랜저IG 차량은 엔진에 대한 약간 부담스러워 하시는 고객님들이 계신데, 뒤에 보이는 차량은 이 점 사 지디아이 프리미엄 스페셜 등급의 차량입니다. 엔진은 부담 없는 엔진이 사용되되 옵션은 아주 부담스러운 풀옵션급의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추가 옵션 칠백오십만 원 상당 들어가 있고요. 옵션이 너무 많아가지고 음, 머리가 안 좋은 차서방이 다 설명을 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빼먹은 게 있으면 자막으로 제가 꼼꼼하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반자율 주행 스마트 센스 패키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고요. Around view, 전동식 스마트 트렁크, 에이치유디 헤드업, 파노라, 파노라마 선루프, 익스테리어 패키지, 제이비엘 사운드 스피커, 마지막으로 처음 본 옵션입니다. 티유아이엑스 컴포트 패키지까지 추가 옵션, 여덟 가지가 추가 옵션 들어가 있어요. 정말 옵션이 풍부한 차량이고요. 다른 옵션은 아실 거라고 생각 들고 티유아이엑스 컴포트 패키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이 추가 옵션 안에 들어가 있는 옵션은요, 컵 홀더 부분에 냉온 기능이 탑재되어 있고요. 도어, 운전석 도어를 여시면 엘이디 라이팅, 바닥에 그랜저라고 로고가 고급스럽게 엘이디 등이 밝혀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밟는 페달 부분이 메탈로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운 실내와 음질까지 확보가 되어 있는 그랜저IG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 등록된 십팔 년 형식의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구만 정도 되었습니다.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성능 올 양호 나온 차량이고요. 엔진 미션 컨디션 당연히 너무 좋고요. 신차 보증 또한 꽤 남아있기 때문에 구매하시는데 어려움 없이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되실 만한 차량이세요. 사고 유무 같은 경우는 조수석 뒤쪽 운행에 지장 없는 단순 교환 한 군데밖에 없고요. 보험 이력 또한 없기 때문에 어, 굉장히 관리도 잘 되어 있다고 보셔도 되실 것 같고요. 차서방 한번 영상 꼼꼼하게 한번 촬영해 볼 테니까요. 끝까지 저와 함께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고요. 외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
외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범퍼, 그릴, 본넷까지. 본넷 같은 경우는 스톤 칩은 보이지 않고요. 어, 상품화 작업하면서 붓터치 몇 군데 정도 있을 수 있습니다. 전 범퍼 또한 신차가 아니기 때문에 사용감은 어느 정도 있을 수 있지만 중고차 기준 하에 아주 깔끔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스크래치, 그릴 또한 스크래치 파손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반자율 주행과 함께 around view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이죠. 전방 감지기와 함께 전방 센서판과 함께 전방 around view 카메라 자리하고 있습니다. Exclu, 익스테리어 패키지 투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이죠. 그렇기 때문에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랜저IG 차량 중에서는 프로젝션 헤드램프 아니면 엘이디 헤드램프 둘 중에 하나인데 엘이디 헤드램프 차량이 많지가 않습니다. 이 Exclusive Special 등급 아니면 익스테리어 패키지가 추가 옵션 들어가 있어야 엘이디 헤드램프가 장착이 됩니다. 매물이 아주 귀한 매물이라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엘이디 헤드램프, 주간 주행등, 전방 감지기까지 자리하고 있고요. 밑에 보이는 게 안개등이라고 많이들 알고 계시는데 저 또한 안개등이라고 알고 있었는데 깜빡이에요. 안개등이 아닙니다. 깜빡이가 굉장히 크게 멋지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헤드램프 설명드려야죠. 스크래치 백화현상 없이 깨끗한 모습이에요. 휠 또한 익스테리어 패키지 투 안에 들어가 있는 옵션 중에 하나고요. 십구 인치 dark sputtering 휠 준비되어 있습니다. 생활 스크래치는 위에 살짝 요 정도 있고요. 멀리서 보면 보이지도 않을 정도의 미세한 스크래치입니다. 타이어 tread는 많이 남아있네요. 한 칠십 퍼센트 가까이 남아있어요. 썬팅 상태는 전면 유리 제외한 나머지 아주 짙은 농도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아주 멋지게 추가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멋집니다. 아주. 측면 또한 문콕 없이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뒤쪽 휠 또한 사이드 쪽에만 생활 스크래치 정도 있어요. 멀리서 보면 보이시나요? 거의 보이지도 않죠? 타이어 tread 마찬가지로 한 육십 퍼센트 이상 많이 남아있습니다. 중고차 구매하셔가지고 타이어 교환하시는 데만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드시잖아요. 그런 비용조차 세이브 된다는 점 고민해 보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후방 감지기 준비되어 있고요. 트렁크 내부 한번 살펴볼게요. 보이시는 것처럼 전동식 스마트 트렁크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충격이나 이음 없이 아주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트렁크 내부 아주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우측면 또한 문콕 없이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조수석 뒤쪽 휠 사이드 쪽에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정도 있는데요. 멀리서 보면 보이지도 않습니다. 크게 신경 쓸 정도 아니라고 보셔도 되실 것 같고요. 이런 부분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런 부분 붓터치 한두 군데 정도는 있을 수 있-, 있습니다. 조수석 휠은 생활 스크래치도 좋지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나요, 바닥에? 와, 굉장히 실제 보시면요 정말 멋져요. 엘이디 라이팅이 그랜저IG 로고가 바닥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메모리 시트 준비되어 있고요. 전동 사이드 미러까지 준비가 되어 있네요. 전동 시트 당연히 준비되어 있고요. 가죽 상태 보이시는 것처럼 승하차 하는 부분이라 주름은 좀 있지만 전반적으로 다른 부위는 주름도 없고 헤진 뜯어짐 없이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그 페달 부분이 메탈로 되어 있어요. 메탈로 되어 있는 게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거고요. 브이디씨, 트렁크, 주유구 버튼, 후측방 차선 이탈, 전동 핸들 조향 장치까지 옵션이 아주 풍부하죠. 블루투스 버튼, 오디오 조절 버튼 좌측에 준비되어 있고요. Advanced Smart Cruise Control 버튼과 함께 계기판 매뉴얼 버튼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핸들 가죽 사-, 상태 보시면 보이시는 것처럼 아주 깨끗한 상태라고 보셔도 되실 것 같고요. 오토라이트 기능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행거리 딱 구만 되었습니다. 음, 만 킬로 신차 보증 남아있기 때문에 구매하시는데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되실 만한 차량이에요. 기름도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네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추가 옵션 들어가 있고요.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대시보드 또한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블랙박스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로링크 탑재된 하이패스 룸미러 준비가 되어 있고요. 원격 시동이 가능한 차량이죠. 파노라마 선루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중앙 센터 fascia 보시면 아날로그 시계와 함께 굉장히 고급스러운 아날로그 시계 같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팔 인치 정품 내비게이션 준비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까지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그 밑으로 보시면 풀 오토 공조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키는 두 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컵 홀더 부분의 냉온 기능 설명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온장 상태에서 신체 부위 일부 접촉 시 화상의 위험이 있으니 주의해 주십시오. 얼마나 뜨거우면은 경고까지 붙여놨습니다. 화상의 위험이 있다고 합니다. 시원하게 뜨겁게, 시원하게 뜨겁게 음료 드실 수 있게 아주 좋은 기능이 추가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그 기능뿐이 아니고요. 밤에 보시면은 실내 시야적으로도 디자인이 굉장히 이쁘게 연출을 할 수 있는 아주 고급스러운 기능입니다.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전자 파킹, 감지기, 카메라 버튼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쪽, 콘솔 안쪽에 보시면 씨디 플레이어까지 가능하게끔 기능이 아주 많은 기능이 갖추고 있습니다. 이 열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동 선커튼 준비되어 있고요. 열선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이비엘 사운드 스피커 준비되어 있고요. 운전석 쪽, 조수석 쪽에도 마찬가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설명을 미처 못 드렸어요. 제이비엘 스피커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 열 또한 엘이디 라이팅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가죽 상태 보시면 보이시는 것처럼 거의 사용을 하지 않은 듯한 아주 신차 느낌의 아주 깨끗한 상태 보시면 보여주고 있고요. 바닥 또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walk-in 준비되어 있고요. Armrest 살펴보시면 간단하게 조절할 수 있는, 미디어 조절할 수 있는 버튼과 조그 다이얼, 수납 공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상부 헤드라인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와 함께 오염이나 스크래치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차서방은 내일 또 더 좋은 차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더 다양한 차를 원하시면 댓글에 네이버 블로그 밴드 주소 남겨놨습니다. 방문하셔가지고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 혹여나 원하시는 차량이 없거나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카톡 문자 전화, 항상 새벽 두 시, 세 시까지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두 시, 세 시 전까지 카톡 문자 연락 주시면 제가 신속하게 친절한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항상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 되도록 최선을 다해서 부지런하게 정직하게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중고차 추천인 차서방 채널에서는 터무니없는 가격, 폭리마진, 허위 매물 없는 그날까지 합리적인 가격의 중고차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 안녕.